오늘 본문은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너무나도 상식적인 평범한 얘기예요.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 변질된 나무에서 변질된 열매를 낸다. 좋은 나무는 선한 사람이고 좋은 열매는 마음의 선한 보고에서 나오는 선한 것을 의미하고, 변질된 나무는 무엇입니까? 악한 사람이다. 변질된 열매는 마음의 악한 보고에서 나오는 악한 것이다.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 열매가 중요하구나. 열매로 나무를 판단할 수 있다는 말씀이구나 라고 일반적으로 해석하고 교훈을 삼는데, 우리가 이 말씀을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서 말씀을 살펴보면 열매보다 나무가, 보여지는 행위보다 그 마음의 보고에 무엇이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거. 이 신앙생활에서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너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느냐? 너의 그 행위 속에 무엇이 있느냐? 예수님 그거 보신다는 거예요. 속 중심을 보신다는 거예요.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 형태의 사람들을 만납니다. 교회에서 선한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봉사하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이분들이 자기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또 말로 폄하하면서 상처를 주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교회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이건 일반적으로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묵묵히 몇 년 동안, 아니 십수년 동안 한 자리를 지키면서 꾸준하게 봉사하는 그런 분들이 과연 자기 자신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그렇게 할까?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그렇게 말하는 분들은 정작 자신은 교회를 위해서 어떤 헌신을 하고 있을까? 예를 들어서 자기 자신이 어떤 일을 막 하고 있는데 다른 성도가 와가지고 그 일을 통해서 당신은 당신의 의를 드러내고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그 사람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대개 이런 분들은 자신들이 일을 하지 않고 또 다른 사람들이 교회에서 일하는 것을 싫어하는 경향이 있는 분들이에요. 자신의 시간과 물질을 기꺼이 지불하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자세를 자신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라고 그렇게 쉽게 판단할 만큼 우리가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는 능력이 있을까요? 하나님 한 분밖에는 없습니다. 우리 입에서 다른 성도들의 행동과 일들을 자기 의라고 판단하는 것은 내가 곧 하나님이다라고 주장하는 거랑 똑같아요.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 주님 이외에 우리의 마음을 판단할 수 있는 분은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 보여지고 행해지는 성도들의 모든 행위, 그것이 아무리 사소하거나 또한 반대로 크다 하더라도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그 성도들에 대해서 서로 간에 최소한의 신뢰가 있다면 자기 의라는 단어를 쓰면서 그것을 깎아내리거나 한 성도의 마음을 불편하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좋은 교회 시리즈 만들기 6번째 시간인 오늘 말씀 선포 제목은 자기 의라고 섣불리 성도를 평가하지 않는 교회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은 교회, 참된 신약교회를 할 수 있습니까? 자기 의라고 섣불리 다른 성도들의 헌신을 깎아내리고 폄하하지 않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선한 마음의 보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있구나라고 기본적으로 성도 간의 신뢰의 마음과 그 눈빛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떤 성도가 무엇을 한다 했을 때, 아, 저 헌신과 저 수고의 열매, 저 귀한 섬김은 바로 그 성도의 선한 마음의 보고에서 나오는 선한 열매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요? 그것을 판단하고 보면서, 아, 저거는 저 사람은 자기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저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과연 성도 간의 기본적인 신뢰인가? 보여지는 행동과 일이나 결과를 가지고 좋은 열매다, 나쁜 열매다, 또 선한 마음이다, 자기 의다라고 어느 누구도 감히 평가할 수 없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이 아니다라는 그 사실을 마음속에 깊이 새겨야 됩니다.
저는 목사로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자발적으로 자연스럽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교회의 크고 작은 일에 물질과 재능으로 시간으로 섬기는 분들에게 큰 박수를 항상 보내고 지지할 겁니다. 그것도 실명으로 언급하고 격려하면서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거에 주저하지 않을 거예요. 격려하고 칭찬할 일이지 자기 의를 드러낸다고 쉽게 생각하는 것은, 그것은 양들을 목양하는 목회자가 양들을 믿지 못하는 비겁한 행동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칭찬하고 격려한다고 해서 하늘나라의 상급이 없어지진 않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이 말은 그런 뜻이 아니에요. 보여지는 일로 인해서 성급하게 한 성도의 마음을 판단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의라고 말하는 것은 한 성도의 마음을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서 판단하는 어리석음을 변하는 거예요. 좋은 나무가 되어서 좋은 열매를 맺고 마음의 선한 보고에서 선한 것을 내면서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성도들을 지지하고 격려하고 믿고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이 모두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